VIP 초청잔치 오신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잘 오셨고요. 그리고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저희는 사모하며 기다렸습니다. 한번 우리 좌우에 계신 분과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여기에 없었더라면 뭐 또 다른 데 가 계실 텐데 내가 <laughs> 주일날 여러분 일요일이라고 말씀하실 때도 일요일날 내가 이 시간에 교회를 오다니 아마 엄청난 일이 여러분 가운데 지금 있습니다. 내가 지금 왜 지금 여기에 있을까? 지금 집에 있어야 되고 아니면 아직도 내가 침대 위에 있든지 잠자리에 있어야 될 텐데 지금 내가 여기 있다는 자체가 기적이죠. 정말 우리는 여러분을 사모하며 기다렸습니다. 근데 우리보다 여러분을 더 사모하며 기다리신 분이 계신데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이거 현수막을 한번 보시면 하나님은 당신이 여러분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물론 저희도 기다렸습니다. 정말 사모하며 기다렸는데 저희보다 더 훨씬 더 오래전에, 훨씬 더 오래전에 여러분을 기다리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을 기다리신 하나님을 꼭 만나고 돌아갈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에는 예수님과 예수님 12제자가 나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잠시 나눠보려고 합니다. 시간은 해가 지기 전이었습니다. 해가 지기 전이었고 장소는 어디냐면 베세다라는 곳입니다. 요즘 지금 예루살렘하고 가자 이 전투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 이스라엘의 베세다라는 곳입니다. 해가 지기 전 베세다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그 갈릴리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놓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산에 가시는데 산에 기도하러 가십니다. 근데 해가 저뭅니다. 제자들이 열심히 노를 저어서 갈릴리 바다를 가는데 한 5km 정도 갔습니다. 갈릴리 바다 5km 정도 갔는데 그곳이 뭐냐면 갈릴리 바다의 한복판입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냐면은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지금 바다에 바람이 부는 거예요. 배를 타고 떠날 때는 바람이 안 불었어요. 그런데 바다 한복판에 가니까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에 갑자기 바람이 부는 것은 이 갈릴리 바다의 지형 때문입니다. 이 갈릴리 바다는 지중해보다 해수면이 213m 낮습니다. 훨씬 더 아래에 있고요. 그리고 이 갈릴리 바다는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 북쪽에는 헐몬산이 있는데 그 헐몬산은 만년설이 있는 산입니다. 그러니까 1년 365일 거기 눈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찬 공기가 갈릴리 바다로 내려오고 있고요. 갈릴리 바다 밑에는 뭐냐면 광야 사막지대가 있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열기가 또 밑에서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 갈릴리 바다는 어떤 곳이냐 하면은 차가운 공기와 뜨거운 공기가 만나는 곳이 됩니다. 그때 바람이 형성이 됩니다. 제자들의 직업은 어부입니다. 그들은 이 갈릴리 바다에서 평생 어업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일어난 이 바람과 이 파도를 만난 것은 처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은 뭔가 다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만났던 바람과 파도와 뭔가 다릅니다. 예사롭지 않죠. 심상치가 않습니다. 웬만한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면 그래도 앞으로 나갈 수 있는데 지금 이 바람과 파도는 제자들이 탄 배를 앞으로 나갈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의 이 어부들, 제자들은 베테랑입니다. 이 베테랑인 어부들은 이상하게도 오늘 부는 바람과 파도를 제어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열심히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 몸은 점점 지쳐만 갑니다. 그러면서 언뜻 든 생각이 뭐냐면, 아, 이렇게 하다가 혹시 바다에 큰일 나겠다, 빠져 죽겠다라는 생각까지 밀려옵니다. 제자들이 이제 해가 지기 전에 출발을 했는데 그들이 언제까지 이 바다 위에서 바람과 파도와 싸우냐면 새벽까지 싸웠습니다. 그러니까 몇 시간 동안 죽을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람 때문에 이 배가 흔들리니까 배의 중심을 잡아보려고 어떻게 하든지 밧줄을 가지고 단단히 묶어보려고도 합니다. 파도가 치니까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니까 그러면 배가 침몰되잖아요. 물을 좀 퍼내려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허사입니다. 헛수고예요. 어부로서의 모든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하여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점점 더 어떤 생각이 듭니까? 무능력을 느끼는 거죠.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내 노력으로 어떻게 할 수 없구나. 그런 무능력을 느끼게 됩니다. 인생이 배라면, 우리가 사는 인생이 배라면 바람과 파도는 위기입니다. 인생의 항해에서 혹시 위기를 만나시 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이 여기 계신 분이 나이가 워낙 다양하시니까 지금 인생을 쭉 항해하면서, 인생이라는 바다를 항해하면서 갑자기 불어오는 바람과 파도를 만난 적, 이 위기를 만난 적이 있으세요? 혹시 인생을 살아오면서 나는 합격인 줄 알았는데 불합격 통지서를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면접에서 탈락하신 적이 있으세요? 퇴사하신 적이 있으세요? 연인과 이별하신 적이 있으세요? 혹시 결혼하였는데 아이를 유산하신 적이 있으세요? 가족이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맨 적이 있으세요? 아니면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신 적이 있습니까?
지금 간단하게 몇 가지를 이야기했지만 이것보다도 더 많은 것이 우리 인생의 항해에 바람과 파도로 쉬지 않고 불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우리 힘으로 그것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점점 더 배의 방향은 잃고 배는 이리저리 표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들이 위기를 해결할 수 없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이 그 새벽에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십니다. 산에 기도하러 가신 예수님께서 지금 죽을 고생하고 있는 제자들을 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셔서 갈릴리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이 있는 바다 한가운데로 친히 오신 거예요. 저 멀리 이상한 물체가 움직이는 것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 물체가 점점 더 제자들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그때 무서워합니다. 왜냐? 분명히 뭔가 오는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 제자들이 이렇게 소리 지르죠. 와, 유령이다! 와, 유령이다! 제자들은 예수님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유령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은 바다에 계시지 않다라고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디 있죠 지금? 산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어떻게 이 새벽에 그것도 바다를 걸어서 오고 있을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물을 걸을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예수님은 사람이니까. 여러분, 물을 걸어보신 적 있습니까? 아무도 걸어본 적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중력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는 물을 걷는 순간 바로 가라앉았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 사랑하는 VIP 여러분, 왜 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서 그 새벽에 바람과 파도가 있는 제자들에게 오셨을까요? 왜 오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분인지를 제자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왜 예수님은 인생의 바람과 파도를 만난 여러분을 찾아오실까요? 저는 여러분이 인생의 바람과 파도를 만났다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분명히 찾아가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나타내기 위해서예요. 위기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초대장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위기를 통하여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위기를 만나 죽을 고생하고 있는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은 유령으로 생각하고 무서워 소리 지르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안심하라고 말씀하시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위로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안심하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딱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니.
It is I. 나다. 그거 유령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내가 여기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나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나다라는 말은 내가 여기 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 제자들에게 내가 여기 있어. 내가 지금 여기 있어 라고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성경을 보시면 모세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출애굽의 사명을 받은 후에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누구신가 물으면 저는 뭐라고 말해야 하나요? 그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스스로 있는 자, 이 말이 바로 내가 여기 있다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기에 계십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보이면 안 됩니다. 네, 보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인간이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지금 여기에 계십니다. 왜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나다, 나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신 이름이 예수님 제자들에게 나다라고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항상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제자들은 바람과 파도의 지배를 받아 죽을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로 죽을 고생하고 있어요. 바람이 불어오고 파도를 온몸으로 지금 받고 있는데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바람과 파도의 지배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지금 몇 시간 동안 바람과 파도와 싸워서 이미 몸은 파김치가 되었고 속은 새까맣게 지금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환경의 지배를 받는 존재예요. 날씨가 바뀌면 날씨에 따라서 옷을 바꿔 입어야 됩니다. 오늘 보니까 다들 가을 옷으로 다 바꿔 입으셨어요. 우리는 건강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는 몸의 지배를 받아요. 그래서 먹을 음식이 있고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혹시 약 드시는 분 계세요? 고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약 드시는 분들은 내가 먹을 것은 이거고 내가 먹지 말아야 될 것은 이거지라고 생각하면서 음식도 가려 먹어야 됩니다. 오늘 2부 예배 후에 맛있는 점심을 준비했습니다. 아마 여러분 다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정말 맛있는 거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지배를 받는 존재지만 예수님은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제자들에게 나다라고 하신 거예요. 너희만 지금 갈릴리 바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여기 있다라고 하시는 거죠. 여러분, 자녀를 기를 때에 가장 마음이 무거울 때가 애가 아플 때예요. 지금은 병원을 갈 수 있지만 정말로 저도 그랬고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이가 울어도 병원을 갈 수가 없어요. 그럼 아이가 계속 밤새 울어요.
밤새 이렇게 힘들게 하니까 그때 엄마가 아이의 손을 잡고 다 한마디 하죠. 엄마 여기 있다. 엄마 여기 있어. 아내가 수술을 하고 이제 이렇게 입원 병실로 옮겨왔어요. 그 아내가 계속 통증을 느끼고 있단 말이에요. 그 옆에 남편이 어떻게 합니까? 아내 손을 잡아주면서 여보 내가 여기 있어요. 여보 내가 여기 있어요. 같이 있는 거죠. 아주 오래전에 그 유행했던 동요가 있습니다. 그 동요의 시작이 뭐냐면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뭐 이렇게 문을 열어봤는데 그 노래 동요에 보면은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애들이 그래요. 그 노래가 나옵니다. 아빠 직장일 때문에 많이 힘들었고 아빠 지금 너무나 고통, 고민 가운데 있는 것 같은데 아빠 우리가 있잖아요. 사랑하는 VIP 여러분, 인생의 바람과 파도를 만날 때 여러분 혹시 두려워하십니까? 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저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기 여러분을 초청해서 오신 우리 성도님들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에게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특별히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다른 사람 모르겠는데 내가 이 사람 앞에만 서면 한없이 작아지고 이 사람 앞에 서면 주눅이 들고 말도 더듬거리는 거죠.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죠. 모든 사람은 죽을 사람이고 풀같이 될 사람이라는 거죠. 죽지 않을 사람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변함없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지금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앞에 있는 물체가 유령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주님이 예수님이시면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이렇게 반응한 사람 많지 않습니다. 지금 배에 12명의 제자가 타고 있는데 주님, 주님이시면 저를 물 위로 걸어오도록 말씀하십시오 라고 한 사람은 한 명밖에 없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오라고 하신 말씀을 믿고 이제 물 위에 첫 발을 내딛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라고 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믿은 거예요. 다른 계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삶을 아주 단순하게 만듭니다. 지금 베드로가 내가 물 위를 걸으면 빠져 죽겠구나, 물속으로 들어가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오라고 하거든요. 오라고 하시니까 예수님께 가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출발은 참 좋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가면서 어떻게 되냐 하면은 물속으로 빠져들어가요. 왜 베드로가 분명히 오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믿음으로 예수님께로 갔는데 가다가 왜 물속으로 빠져갔을까요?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바람을 보고, 예수님을 보고 출발했는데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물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처음에는 오라고 하시니까 예수님 바라보고 갔지만 점점 더 예수님보다 바람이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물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바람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오기까지 바람이 많이 불었을 것입니다. 이 바람은 가을 바람이 아니고 교회 가지 말라는 바람이에요. 혹시 집에 남편이나 아내가 있는데 오늘 교회 가겠다고 말하고 오신 분이 계시다면 아마 남편이나 아내가 이런 말 하지 않던가요? 와, 오늘 날씨 정말 좋은데 나랑 산에 가지. 어떤 분들, 아, 오늘 가게 문 열어야 되는데, 아, 오늘 도서관 가서 공부해야 되는데, 오늘 출근해야 되는데, 이런 분들 계시지 않았나요? 갈까 말까, 초대장은 받았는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갈등 하지 않으셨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곳에 주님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시선을 돌려보세요. 지금까지 세상을 보았던 시선을 예수님께로 돌려보세요. 바로 돌리시면 있어요. 세상을 바라보았을 때 여러분 걱정 많지 않았나요? 세상을 바라보았을 때 참된 행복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 세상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볼 때 나의 걱정을 주님께서 맡아주시고 나에게 참된 행복과 만족을 주십니다. 베드로가 이제 물에 빠져 들어가는 그 순간 그가 어떻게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가 물에 빠져 들어가는 순간 예수님을 부릅니다. 예수님을 불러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여기 주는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이 물속에 빠져 들어가고 있다면, 여러분 물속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여러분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우리는 구원하소서 이런 말 안 합니다. 예. 도와주세요 이런 말도 안 합니다. 제일 우리나라 사람 잘하는 말이 사람 살려. 이게 그거예요. 주님 저 좀 살려주세요. 주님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지금 정말로 죽을 고생하고 있는데, 정말로 가정을 위해서 죽을 고생하고 있고 아이들을 위해서 죽을 고생하고 있고, 정말 죽겠어요. 정말 죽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주님 좀 살려주십시오. 주님 좀 살려주십시오. 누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주로 믿는 자가 예수님을 부를 수 있어요. 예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신 자가 예수님을 부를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된 자가 예수님을 부를 수 있습니다. 아까 우리 솔리드 찬양했잖아요. 주 예수 내 마음에 모시고, 주 예수 내 마음에 모신 자만이 주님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도전드리는 것은 우리 VIP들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인생 가운데 힘들 때 있지 않습니까? 딱 두 자만 기억하십시오. 주여! 그 뒤에는 다 들어갑니다. 주여 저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주님 저의 가정을 살려주십시오. 주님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주여라고 하면 됩니다. 성경 약속하고 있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할렐루야. 주여라고 부르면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건져주신대요. 주님을 부르면 주님 우리를 건져주신대요. 주님을 부르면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구해달라고 말한 것은 갈릴리 바다잖아요. 그죠? 지금 갈릴리 바다에 빠져가는 나를 구원해달라는 거죠. 베드로 죽고 싶지 않았습니다. 베드로 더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좀 저를 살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갈릴리 바다에 빠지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죄의 바다에 빠지는 거예요. 바다에 빠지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죄라는 바다에 빠지는 거예요. 바다에 빠지면 수영 잘하시는 분들은 살 수 있을지 몰라도 죄라는 바다에 빠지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의 마지막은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모두는 한 번은 죽습니다. 그런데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죽음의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과 완전 반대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거기까지가 끝이 아닙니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어떤 심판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는 천국으로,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지옥으로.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평생 죄라는 바다에서 살았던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 오른편에, 한 사람은 예수님 왼편에 매달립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을 욕합니다. 예수님을 욕해요. 그러나 다른 한 사람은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시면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평생 죄를 지으며 살았던 이 한 사람이 마지막 순간에 주님을 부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죽습니다. 이것은 피조물인 우리 모두에게 정해진 것입니다. 죽는 것으로 모든 것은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소망을 가져다 줍니다. 바로 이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누구든지, 누구든지. 여러분 모두가 다 여기 들어갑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한다면 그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요청한 베드로의 간구에 예수님 즉각적으로 응답하십니다. 예수님 즉시 손을 내밀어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베드로를 붙잡습니다. 베드로의 간구에 예수님은 조금도 지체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무엇을 붙잡았을까요? 베드로의 옷을 붙잡을 수도 있고요, 베드로의 손을 붙잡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이렇게 살리기 위하여 손을 붙잡으면요, 이 사람이 손을 놓으면 그냥 놓칠 수밖에 없어요. 우리 등산이라든지 어디 가면 손을 붙잡기보다 손목을 붙잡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손목을 놓아도 손목을 붙잡은 사람이 그 사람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라는 거 아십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시면 나는 때로는 주님을 놓았다라고 생각하는데 주님은 여전히 내 손을 붙잡고 있어요. 불합격 통지서를 받았을 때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붙잡고 있습니다. 면접에서 탈락했을 때도 예수님 우리를 붙잡고 계세요. 아이를 유산했을 때에도 예수님 우리를 붙잡고 계세요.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에도 예수님 우리를 붙잡고 계세요. 예고하지 않은 권고사직을 듣고 퇴사를 하게 될 경우에도 이제 먹고 살 걱정만 있는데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 할까? 그때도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세요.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냈을 때도 주님 나를 붙잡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우리의 손을 놓친 적이 없으세요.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의 손을 붙잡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손을 붙잡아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베드로는 믿음이 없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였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아예 없었으면 예수님이 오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바다 위를 걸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바람을 보고 작아진 거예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 두려웠던 것이죠. 사랑하는 VIP 여러분, 예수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잘 아시죠? 근데 예수님은 여러분보다 여러분을 더 잘 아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예수님께 한번 맡겨보세요. 지금까지 내가 내 인생의 운전대를 붙들고, 지금까지 내 인생의 배의 키를 붙들고 내가 운전하며 항해하며 살아왔다면 이제는 주님께 그것을 양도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베드로와 함께 제자들이 있는 배에 오르십니다. 바람이 그칩니다. 그리고 파도가 잔잔해집니다. 유령으로만 알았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 때와 시를 가리지 않고 인생의 바람과 파도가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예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셔보십시오. 지금까지 내가 내 인생의 중심에 앉아 있다면 이제는 예수님께 맡겨보십시오. 사랑하는 VIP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과 지식과 경험과 노력으로는 결코 우리의 인생의 바람과 파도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위기를 만났을 때 딱 이 두 단어, 딱 이 두 글자 꼭 기억하십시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예수님만이 여러분을 구원하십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 구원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합시다.